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어썰트썬입니다. 오늘은 그, 아, 강좌가 올라온 날이죠. 예. 오늘 할 강좌는요, 예, 쓰리디 에펙으로 이제 쓰리디 형태의 박스를 만드는 것을 가르쳐 드릴 예정입니다. 즉 에펙은 주로 이 점 오 디라고 표현을 해서 이제 투디 모션을 이제 주로 작업을 많이 하는데요. 이제 에펙으로도 쓰리디 모션을 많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현재 시네마 포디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쪽을 통해서 이제 하는 에펙을, 그쪽과 에펙을 이제 협업을 해서 만드는 쓰리디 프로그램이 있고요. 어 그리고 에펙 자체 내에서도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쓰리디 형태의 이제 박스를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쓰리디 형태의 움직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 그리, 그중 오늘은 이제 에펙을, 에펙을 이제 이용해서 이제 만들 수 있는 쓰리디 관련 가장 기초적인 박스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앞에 저희가 설명드렸던 인포메이션이 이제 쓰리디 키를 여기 박스 키, 이 박스 이제 쓰리디 키를 이용해서 주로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 먼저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mposition을 만들어야 되겠죠. composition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박스라고 해서 composition 십 초 정도로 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composition이 만들어졌고요. solid를 오백 대 오백으로, 사이즈는 오백 대 오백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육면체 이렇게 만들어진 solid가 하나 만들어진 상태에서 보시면 보통 이제 정육면체 같은 경우는 여섯 개의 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 D를 눌러서 solid를 여섯 개를 이렇게 복사를 해줍니다. 뭐 헷갈릴 경우에는 이름을 적어주는 것도 괜찮겠죠. 흔히 말해서 뭐 박스 원, 여기서는 박스 투, 박스 쓰리, 박스 포, 박스 파이브, 박스 식스, 이렇게 박스 식스까지 이렇게 여섯 개의 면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inspect로 가서 필 값을 이용해서 뭐 solid 자체 내에서도 색깔을 바꾸셔도 되지만 그게 나중에 뭐 힘드시단 분들은 이쪽에 이제 inspect 창에 있는 필, 필 값을 이용해서 색깔을 바꾸셔도 됩니다. 뭐 자, 일단은 간단하게 필 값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복스, 복사를 컨트롤 C 눌러서 복사를 한 후 박스 뒤에 붙여놓고 색깔은 살짝 다르게, 그리고 박스 쓰리에도 붙여놓고 살짝 다르게, 박스 포에도 붙여놓고 살짝 다르게, 박스 파이브에도 붙여놓고 파란색으로 다르게, 박스 식스에도 붙여놓고 마무리로 진한 파랑으로 다르게. 이렇게 보시면 박스가 다 이렇게 색깔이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무엇이냐, 쓰리, 이 박스 여섯 개의 쓰리디 키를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박스가 이렇게 그 Y축과 X축만 있는 게 아닌 이제 세 가지 축이 생기죠. 쓰리디화가 되니까. 그럼 박스 여섯 개 박스를 전부 다 P값을 활성해주고, 그리고 rotate Shift R을 눌러 예, 이렇게 로테이션 값도 같이 활성해줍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그리고 원, 그러나 이제 이 쓰리디 값을 이용해서 박스를 만들 경우 하나만 이렇게 잡아서 볼 경우에는, 하나의 화면으로 볼 때는 정말 작업이 생각보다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two view로도 할 수 있지만 더욱더 쉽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four view로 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쓰는 액티브 카메라 한 개, 그리고 top에서 맨 위에서 아래로 쳐다보는 거 한 개, 그리고 커스텀, 그리고 라이트 왼쪽이죠. 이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왼쪽에서 옆에서 보는 거 한 개, 이렇게 총 네 개의 화면으로 구성이 되어버립니다. 그럼 처음 박스 일 번은 정면에서 볼 그 때문에 그대로 두고요. 박스 두 번째 거를, 두 번째 박스를 정육면체를 만들기 위한 요 끝부분으로 가게 하기 위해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충 한 오백 정도로 일단 움직이고요. 저희가 왜 내가 대충이라고 했지만 왜 오백을 잡았냐면 solid 값이 오백 대 오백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백만큼 멀어지면 딱 정사각형의, 예, 정사각형의 거리가 똑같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박스, 그럼 쓰리로 가서 앞면과 뒷면이 만들어졌으니 이제 윗면을 만들어 볼까요? 윗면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X 값의 로테이션을 구십 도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로테이션이 이렇게 잡혔죠? 그 상태에서 포지션 값을 설정을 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근데 이렇게 대충 올리면 잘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라이트 값의 포지션 값으로 가서 이렇게 확대를 해서 맞춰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백구십까지 가면 딱 맞네요. 맞죠? 오백사십에서 이백구십, 이백구십 정도면 딱 맞게 이렇게 라이트 값은 잡혔고, 그리고 그럼 이제 뒤로 가야겠죠?
오백의 절반인 이백오십으로 가면 딱 맞춰질 겁니다. 이렇게 맞죠? 그리고 위에 box 사 같은 경우에는 똑같 이 컨, box 쓰리에 있는 컨, 포지션을 컨트롤 C 한 다음 box 사로 가져와서 붙여넣기 하고, 그리고 이걸 똑같이 이 앞 위에 거는 구십 도로 했으니 밑에 거는 마이너스 구십 도 반대로 해야겠죠? 그리고 이거는 내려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확대를 해서 이렇게 살펴보면서 맞춰주죠. 칠백구십이면 딱 맞겠네요. 자, 이렇게 맞춰진 이제 정육면체 정, 이제 앞면과 뒷면, 그리고 윗면과 아랫면이 만들어졌으면 이제 마지막 옆면을 만들어야 되겠죠. 옆면을 만들어준 이제 박스는 오 번과 육 번입니다. box 오 번 같은 경우는 이제 X축을 튼 게 아닌 이제 Y축을 이제 구십 도로 이렇게 틀어주고요. 그리고 똑같이 이제 옆면을 이렇게 확대해서 맞춰줍니다. 이번에는 top으로 가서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겠죠? 칠백십 프레임이, 음, 칠백십 정도 가면 딱 맞네요, 거리가. 그리고 올려줍니다. 똑같이 이백오십으로. 자, 그럼 아까 마-, 말씀드렸죠. 이제 포지션 값을 복사를 해서 포지션 식스에 예, 이렇게 붙여 넣어주고, 이제 로테이션 Y 값을 구십을 했으니까 마이너스 구십으로 반대 값으로 잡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리고 확대를 해서 값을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주면 천이백십이네요. 맞춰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active 이제 custom view로 봤을 때 이제 정육면체가 완성이 되었죠. 자, 그럼 이렇게 정육면체가 완성이 되었고, 일단 포지션 값을 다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정육면체가 완성이 되었으니 다시, 예, 원view로 돌아오고, 여기에 이제 제가 이제 글자를 하나 넣어서 음, 셀프 맞나요? <laughs> 셀프라고 해서 글자를 하나 이렇게 설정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앞면이란 뜻이에요. 그럼 뭐 뒷면도 설정할 수 있겠죠? 어, 컨트롤 D로 만들어서 셀프가 아닌 back, back, back 하고 box 이 번이 백이었죠? 똑같이 포지션 값을 붙여줍니다.
아, 틀어냈네요. 오백을 해서 뒤로 가는 걸로 해주면 되겠죠? <laughs> 실수했네요. 그리고 이렇게 오백으로 뒤로 뺐을 때 이제 R 값도 바꿔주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백팔십 도로 돌려서. 자, 이렇게 이제 박스는 만들어졌고, 그럼 이제 박스를 이제 활용해서 방금 이제 앞에 보여드렸던 <clears throat> 정육면체 그 이제 상자처럼 돌아가는, 예, 이게 정확하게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 확인을 하기 위해서 composition을 새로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N을 눌러서 composition을 하나 만들고, 그리고 제가 만든 이 박스를 가지고 옵니다. 그럼 보시다시피 이렇게 셀프라고 이제 적힌 하나의 그냥 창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뭐 로테이션을 돌려도 아무런 반응 없고 그냥 쓰리디 키만 눌러서 돌려도 어? 그냥 투디가 돼버렸네요. 이상하죠? 이럴 때는 옆에 이제 가르쳐준 해 모양 키가 있습니다. 이 해 모양 키를 같이 눌러주면 앞에 만들어졌던 쓰리디 모형을 활성화시켜줍니다. 다시 R키를 눌러볼게요. R키 눌러서 돌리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상자가 쓰리디 상자가 만들어졌습니다. 보시다시피 셀프 그리고 Y 값을 이용해서 돌리면 백 뒷면이라는 백 화면이 떴죠. 이런 식으로 완벽한 이렇게 쓰리디 박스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약간의 이제 공간감을 알고만 있다면 쉽게 에펙으로도 쓰리디 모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렇게 십이 강까지 해서 이제 에펙에 대한 모든 이제 기초 과정을 배웠는데요. 아마 이제 다음 강의부터는 제가 이제 중급 과정이라고 해서 중급 과정과 상급 과정을 섞어서 이제 타이틀 모션, 뭐 타이포그래픽, 그리고 각종 뭐 효과들에 대한 이제 강좌를 시작할 겁니다. 주로 제가 이제 앞에 디스코드를 하나 올렸었는데요. 그 디스코드에 먼저 온 이런 이런 수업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신 분들의 수업을 먼저 진행을 한 후 그 일정이 없을 경우는 제가 생각을 해서 이런 수업을 하면 좋겠다 하여, 하여 그 수업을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강의를 올릴 예정입니다. 지금처럼 일 강, 이 강 이런 식으로 없고요. 그냥 제목은 그날그날 따로 딱 정해져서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십이 강 기초 강의 강좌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강의도 정말 새롭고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강의로 돌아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썰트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